어느 날 시골 친구한테 전화가 와서 반가운 만남을 하고 있다. 그리고 친척 하나가 요즘 도박을 하고 다니는데 호구도 이런 호구가 없다고 소문이 났단다. 본론만 말하자면 일부러 설계해서 잡을 이유는 없지만 나 아니더라도 어차피 뒤질 돈이라 그냥 우리가 잡자고 말을 하고 이야기도 대충 끝이 났다. 바로 앞에 국수집이 있는데 가서 국수 한 그릇 하자고 한다. 줄을 서야 먹을 수 있는 집이란다. 나는 바쁜 일 있다고 양해를 구한 후 다음에 먹자고 하고 헤어졌다. 그 후로 며칠이 지났다. 애엄마랑 맛집 이야기를 하다가 친구가 했던 말이 생각이 났고 말이 나온 김에 국수집에 가보기로 했다. 정말 줄을 서야만 먹을 수 있었다. 국수를 주문하니 삶은 달걀이 나왔다. 껍질을 제거하고 건네니까 애엄마가 맛있게 먹어준다. 그리고 기다리던 국수가 나왔다. 국수를 먹는 동안 나는 분함에 치가 떨렸다. 애엄마도 나 때문인지 맛있게 먹는 것 같지 않았다. 이걸 먹겠다고 줄을 서 있는 사람들이 신기했다. 그렇게 또 많은 날이 흘러갔다. 나는 애엄마한테 친구 농원에 들렸다가 밥이나 먹고 오자고 말하며 함께 나섰다. 친구 농원에서 나와 번화가로 들어선다. 날씨가 너무나도 좋다. 주차를 하고 우리는 하천길을 걸었다. 음악 소리가 흐르고 옆에는 탑차가 세워져 있다. 공연 분위기가 나는 스피커도 있고 마이크도 서 있다. 돈을 넣는 통이 있길래 10,000원짜리 한 장을 넣고 마이크 앞에서 사진 한 장 찍고 또 이동한다. 징검 다리를 건너 반대편으로 가니 얼마 전 국수집이 보인다. 여전히 많은 사람들이 줄을 서 있다. 그런데 국수집이 옆집도 있는데라고 애엄마가 말을 한다. 우리가 잘못 들어갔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었다. 결론을 내줘야 하는 사명이 있기에 옆집으로 들어갔다. 이번에는 애엄마한테 먼저 먹어보라고 했다. 극찬을 하며 맛이 있단다. 나도 기분 좋아하는 아내를 보고 한 젓갈을 했다. 별 차이가 없는데 이 정도면 맛있는 건가를 혼자 곱씹는다. 일어나기 전 국물 한 번 마시고 잘 먹었다로 마무리하는 애엄마를 보며 위로를 받는다. 맛집인가 보구나 생각하며 나가면서 계산할게요 외치니까 같은 집이라고 계산은 옆집에서 하란다. 오늘 호구는 되었지만 어찌됐건 결론은 냈다.